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간과 공간의 상대성에 대한 수업을 가지고 학습에 임하겠습니다. 특수상대성 이론이 나오는 내용이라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께서 집중을 가지고 차분하게 수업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모든 관성계에서 빛의 속력이 동일함을 알고 동시성, 시간, 지연, 길이 수축과 관련된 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가 바로 오늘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도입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쌍둥이 형제가 나와 있죠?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340일 동안 일란성 쌍둥이 우주인 중 형은 빠른 속력으로 움직이는 우주 정거장에 있었고 동생은 지구에 머물렀더니 상대성 이론에 따라 쌍둥이 형제가 보낸 실제 시간이 0.007초 정도 차이가 났다고 한다. 특수 상대성 이론에 관한 영상을 찾아 시청해보고 누구에게나 똑같은 절대적인 물리량과 관측자에 따라 다른 상대적인 물리량에는 무엇이 있는지 써봅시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보면요. 자, 여기서 정답은 빛의 속력은 관측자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일정하다는 것이 이번 단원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빛의 속력은 관측자에 관계없이 누구에게나 일정하다. 반면에 시간과 공간은 관측자에 따라 달라진다. 다시 한번, 반면에 시간과 공간은 관측자에 따라 달라진다. 이것을 우리가 이 두 가지 개념을 잘 적용해야 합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공부할 내용이 갈릴레이의 상대성 원리입니다. 자, 상대속도 우리가 학기 초에 배웠죠? 운동하는 관측자 A가 본 물체 B의 속도이다. 이 말은 우리가 뭐였었죠? 네, 같은 방향으로 가는 두 자동차의 상대속도는 어떻다 그랬죠? 네, 그 속도의 차이니까 같은 방향일 때는 어떻게 보이고요? 느리게 보이고, 그리고 반대 방향으로 가는 차는 그 반대 방향만큼의 크기를 더해서 더 빠르게 가는 것처럼 보이는 게 상대속도의 정의였었죠. 그 개념입니다. 그리고 관성계는 우리가 이번에 중간고사에서 나왔던 뉴턴 법칙이 성립하는 좌표계로 한 관성계에 대해 정지 또는 등속도로 움직이는 좌표계는 모두 관성계이다. 뉴턴 제1법칙이 뭐였죠? 다른 말로 관성의 법칙이었죠. 모든 힘의 합력이 0일 때 정지한 물체는 계속 정지해 있고 처음부터 움직이던 물체는 계속해서 뭐한다? 등속 직선 운동을 한다 그랬었죠. 그걸 생각하면서 관성계는 뉴턴 운동 법칙이 성립하는 좌표계로 한 관성계에 대해 정지 또는 등속도로 움직이는 좌표계다라고 인식하면 되겠습니다. 자, 갈릴레이의 상대성 원리를 한번 적용해 볼까요? 모든 관성계에서 운동 법칙은 동등하게 적용된다. 자, 지금 근영이와 철수가 나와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철수는 버스 안에 있는데요. 철수는 버스 안에서 공을 하늘 위로 던져 올렸죠. 그럼 철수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떻게 보이죠? 공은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겠죠. 그래서 철수 입장에서는 공은 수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경우로 보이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버스 바깥에 있는 근영은 어떻게 보일까요? 철수가 공을 던지는 게 어떻게 보일까요? 네, 철수가 하늘로 올릴 때 버스가 계속 지나가겠죠. 이 과정을 쭉 살펴보면 공은 포물선을 그리면서 운동하는 것으로 보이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근영이가 철수를 바라봤을 때 근영이가 바라본 철수의 운동은 공은 포물선을 그리면서 운동을 한다. 그럼 정리를 내리게 되면 어떻게 되죠? 지면에 근영이와 등속도로 움직이는 철수는 모두 뉴턴 운동 법칙으로 공의 운동을 설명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럼 이번에는 빛의 속력으로 날아갈 때의 모순점 설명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목표는 사고 실험을 통해서 갈릴레이의 상대속도 관계식이 빛의 속력에서는 모순이 생김을 설명할 수 있답니다. 사고 실험은 뭐라 그랬죠? 예, 머릿속에서 논리적으로 정교한 실험을 하는 것이 사고 실험이었죠. 자, 빛의 속력에서는 어떤 모순점이 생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린 아인슈타인이 거울을 들고 지면을 기준으로 빛이 속력 C로 날아가고 있고 민수는 거울을 들고 지면에 정지해 있다고 상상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어린 아인슈타인이 거울을 들고 지면을 기준으로 빛의 속력 C로 날아가고 있고 민수는 거울을 들고 지면에 정지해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자, 이때 어린 아인슈타인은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정답은 볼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인슈타인의 얼굴에서 출발한 빛과 같은 속력으로, 여기선 C값이 되겠죠? 아인슈타인도 움직이기 때문에 아인슈타인이 본 빛의 상대 속도는 얼마가 된다? 0. C-C가 되니까 아인슈타인이 본 빛의 상대 속도는 얼마가 된다? 0이 되기 때문에 어린 아인슈타인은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볼 수가 없습니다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러면 어린 아인슈타인이 보는 민수의 속도의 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자, 이때는 방향을 잘 고려해야겠죠. 아인슈타인이 본 민수는 아인슈타인이 날아가는 방향의 반대 방향. 다시 한번요. 아인슈타인이 본 민수는 아인슈타인이 날아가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빛의 속력 C로 움직이는 것으로 보일 것이다. 반대 방향으로 빛의 속력 C로 움직이는 것으로 파악이 되는 것이죠. 그럼 민수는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을까요? 네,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정지해 있는 민수의 얼굴에서 출발한 빛이 거울에 반사되기 때문에 그 반사된 빛이 민수의 눈으로 들어오기 때문이죠. 우리 거울의 원리는 뭐죠? 눈에서 나간 빛이 거울에서 다시 반사가 돼서 다시 우리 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민수는 거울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어떤 모순점이 생기는지 설명해 볼까요? 네, 민수가 관측할 때 민수는 거울을 통해서 자신의 얼굴을 볼 수 있고 아인슈타인은 거울을 통해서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인슈타인이 관측할 때는 민수가 반대 방향으로 빛의 속력 C로 움직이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자신은 거울을 통해 얼굴을 볼 수 있고 민수가 거울을 통해 얼굴을 볼 수 없어야 한다. 즉 한쪽에서 볼 수 있다면 다른 한쪽에서는 볼 수 없다는 뜻이죠. 이처럼 민수와 아인슈타인은 물리적으로 동등한 상황인데 한쪽은 거울을 통해 얼굴을 보고 한쪽은 보지 못한다는 모순이 발생합니다. 이 점을 명확하게 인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특수상대성 이론의 가설로 가볼까요? 자, 상대성 원리는 모든 관성계에서 물리법칙은 동일하다. 다시 한번, 상대성 원리는 모든 관성계에서 물리법칙은 동일하다. 갈릴레이의 상대성 원리를 모든 물리법칙으로 일반화한 것이다. 갈릴레이의 상대성 원리를 모든 물리법칙으로 일반화한 것이 바로 특수상대성 이론의 가설입니다. 자, 특수상대성 이론의 가설 또 두 번째는요, 광속 불변의 원리입니다. 이 말은 모든 관성계에서 빛의 속력은 항상 일정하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광속 불변의 원리는 모든 관성계에서 빛의 속력은 일정하다. 자, 지금 보시면 철수가 기차 안에서 레이저 빛을 쏘고 있고, 그리고 근영이는 기차 바깥에서 레이저 빛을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내리는 결론은 달리는 기차 안의 철수와 지면의 근영이가 본 레이저의 빛의 속력 C는 항상 어떻다? 같답니다. 어디에서 보든 빛의 속력은 항상 C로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핵심 내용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확인하기로 가겠습니다. 어떤 혜성이 지구를 기준으로 40km/s, 즉 1초에 40km로 갈 때로 지구에 접근할 때 혜성에서 출발한 빛의 속력을 지구에서 관측하면 몇 미터 per sec로 관측될까? 자, 이것은 어떻게 하면 되죠? 이것도 똑같이 얼마가 된다? 약 빛의 속력. 원래는 30만인데 2.9979254 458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 약 33 곱하기 10의 8승 미터 per sec로 관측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빛의 속력은 어디에서나 뭐하다? 관측된다. 40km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빛의 속력은 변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동시에 일어난 사건인지 알아보기로 가겠습니다. 자, 목표. 사고 실험을 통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현상이 관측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어떤 행성을 기준으로 광속에다가 두 배를 나눈 값의 속력으로 날아가는 우주선 안에 민수가 타고 있다. 민수는 다음과 같은 임무를 받았다.
여기서 임무는 우주선 양 끝에 있는 두 개의 시계를 레이저 빛을 쏘아 동시에 작동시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주선 양 끝에 있는 두 개의 시계를 레이저 빛을 쏘아 동시에 작동을 시키는 게 바로 민수의 임무가 되겠습니다. 자, 민수는 오른쪽과 같은 방법으로 임무를 완수하였다고 보고하였습니다. 자, 지금 그림 3개가 나와 있는데요. 자, 지금 첫 그림 민수가 중앙에 있죠. 그리고 레이저 빛이 양쪽, 좌우 양쪽으로 퍼져나가는 모습. 자, 시간 T, 2T, 3T. 자, 두 시계의 중간 지점에 좌우로 레이저 빛을 쏠 수 있는 장치를 놓고 두 시계를 향해 동시에 빛이 발사되었습니다. 자, 빛은 시간 t 동안 눈금 두 칸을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3t가 됐을 때 좌우 양쪽에 뭐가 됐습니까? 레이저 빛이 도착한 것을 우리가 뭐 할 수 있죠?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